함께 주기도문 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휘는 이 소리 들리니 주 힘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이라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힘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힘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이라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외로운 세상에 갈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이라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많은 혜택과 서비스를 누리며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쇼핑을 할 때, 음식점을 갈 때 우리는 응당 값을 지불했으니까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이 식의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물론 이것은 맞는 말이죠. 값을 지불했으니까 친절한 서비스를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요, 이런 삶의 우리의 이 패턴들이 어느샌가 나로 하여금 섬김을 받는 일에 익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섬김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섬겨야 할 대상을 생각하기보다 나를 섬겨줄 누군가를 계속 찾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더 많은 섬김을 받기 위해 더 많은 물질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누구든지 첫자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 시대는 물질이 그 어느 때보다 풍부합니다. 많은 것을 누릴 수가 있어요. 특별히 높아지고자 하면 리더가 되고 높은 위치에 오르는 것은 그 풍부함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간다는 것과 동의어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리더가 되고 싶은 거예요. 리더의 사명보다는 높은 위치에 올라가면 그 풍부함이 보장된다는 생각이 앞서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기업이나 공직의 리더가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넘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섬김의 자리가 아니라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넘어짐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섬기는 리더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리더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리더예요. 그런데 어떤 리더입니까? 섬기는 리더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얼마나 교세, 우리 교회가 얼마나 교세가 큰지 봐라. 내가 예수 믿고 얼마나 성공했는지 봐라. 뭐 이런 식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리더십은 어떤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어요. 그리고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여기서 주와 또는 선생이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주인, 선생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 단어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거든요. 그 주인, 그 선생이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지금 너희의 발을 씻겼다라는 겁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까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그런데요, 여기 쓰인 또 옳지 않겠느냐, 여기에서 이 옳다라는 말에 우리는 주목을 해보아야 됩니다. 옳다, 이 헬라어로 보면요, 오페이레테라는 이 말은 권유의 말이 아니고요, 명령형입니다. 이렇게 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해야 한다. 명령의 뜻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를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이 의무를 저버릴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섬기신 이 섬김 앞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것이고요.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으로 반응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값없이 구원을 받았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어떤 공로로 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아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노력도 의무도 필요 없는 것일까요? 우리의 구원은 값없이 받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의 대가를 지불할 만한 능력이 없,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노력과 공로는 구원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는 것, 미치지 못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을 살아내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살아내기 위한 그 몸부림을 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섬김을 따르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온유함을 배우고자 하는 거고요. 예수님의 자비와 예수님의 용서와 예수님의 순종을 나의 삶에 드러나고자 애쓰는 거예요. 이런 의무감이 생기는 겁니다. 공로로서가 아니라고요. 아니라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로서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한 의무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열망이 나에게 없다면 안타깝지만 그 구원은 반석이 아닌 모래 위에 세워진 구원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구원의 백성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삶에 드러내기 위해 애쓰는 거예요. 그러다 주님처럼 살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주님 앞에 부족함을 내어놓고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다시 결단하고, 그래요 주님, 부족한 인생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삶을 본받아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거죠. 또 넘어지면 또 결단하고 넘어지면 또 결단하고. 누가 완벽해서 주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다 행하겠습니까? 오히려 이런 내적 갈등이 없다면 더 큰 문제겠죠. 만약 부족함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회개하지 않았던 바리새인들과 같기 때문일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어떤 섬김으로 나아가야 할까, 이것을 생각하며 하루를 열어간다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리더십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적든 많든 섬길 수 있는 시간과 물질을 그리고 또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으로 나아가실 거예요. 하나님의 사상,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또 누군가는 오늘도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고 자신만의 즐거움을 위해 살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리더십, 교회의 리더십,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려움은 실천에 있습니다. 섬김은 분명 어려운 일입니다. 나의 것을 희생해야 하고 나의 것을 나눠줘야 합니다. 우리 시간을 드려야 하고 우리의 몸을 드려야 해요. 그러나 그 어려운 섬김, 우리의 섬김은 이 땅에서의 이 수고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으로 빛날 것입니다. 어제 본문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이 나왔죠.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장 나는 곳을, 낮은 곳을 자처하시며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그런데요, 그 섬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 가슴에 금띠를 두르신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슴에 금띠를 두르셨어요. 이건 뭐냐면 이 땅에서의 섬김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에서 밝게 빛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섬김이 그러한 섬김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섬기는 일에 인색하셨습니까? 주님의 섬김을 본받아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섬겼지만 이제는 섬김의 일에 지치셨습니까? 마지막 주님 앞에 밝게 빛날 영광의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섬김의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오늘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 예수님의 섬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동일한 섬김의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섬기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섬김은 때론 어려운 일이지만 그 섬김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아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섬기는 인생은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의 문제가 이제 점차로 해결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이 어려움을 완전히 극복할 수 있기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본당 증축이 진행되고 있는데 또한 관심 가지시고 함께 기도하시며 재정과 환경의 모든 문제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또 가지고 나온 기도 있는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